예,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교역자 모두가 워크샵을 떠난 관계로 어, 부족한 제가 오늘 새벽 기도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이 세상 친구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십육 쪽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 말씀까지 찾았으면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일 절은 제가 교독하고 어, 마지막 이십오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쓰임받는 자가 되자라는 제목하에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요즘 제가 늦깎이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단한 사업은 아니고 칼갈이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코로나가 확산되어지고 주일날 교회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제재를 받게 되고 또한 목지, 목장 모임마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는 안타깝고 애타는 심정으로 목장별로 목사님 가정에 초청이라도 해서 우리 성도들을 만나고 심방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시고 매주 한두 목장을 목사님 가정에 직접 초대를 해서 식사를 제공하며 초청 심방을 하다가 보니 우리 목사님 부엌에 부엌칼이 무디어져서 우리 사모님께서 요리하시기에 힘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직도 초청 심방은 이어지고 있지만 어느 날 이성순 전도사님이 장로님, 사모님들 칼 한번 갈아주시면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모아놓고 불러주소.
교회 식당에 칼을 한 번씩 갈아주던 것을 보았던 이전도사님이 제 안에 어느 날 퇴근을 했는데 <clears throat> 칼을 모아놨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칼갈이 싯도를 가지고 이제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 목사님들 사택 옥상에 가서 이제 칼을 갈아주었죠. 이제 칼을 갈아주고 또 뭐 몇 달이 지난 후에 또 다시 칼, 칼을 갈게 돼서 이제 또, 또 다시 가서 칼을 갈고 있는데, 우리 오경석 목사님 사모님께서 칼의 부활이라고 뭐 간판을 써붙이고 다니면서 칼갈이 하는 사람이 있던데요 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아, 이걸 가지고 업을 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 늙음하게 이거 뭐 한번 해볼 만한 직업이다 생각을 하고 나도 집을, 집으로 와서 칼갈이에 대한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를 검색을 쭉 해보니까 뭐 다양한 칼갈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뭐 저 <clears throat> 수준에 맞는 이제 장비들을 하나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어, 그 칼갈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칼갈이를 하면서 무엇보다도 보람을 느끼는 것은 칼을 갈아야 하지만은 칼을 갈 줄 모르는 사람, 또한 어디에서 가서 칼을 갈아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존재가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자, 느끼게 되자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늦깎이 사업이지만 그래서 더욱 보람을 가지고 칼갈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가 없고 병약한 자에게 의원이 필요하다고 했듯이 말입니다. 제가 상남의 어느 식당가에 이 층에 방문을 해서 칼을 한번 갈아보세요. 칼을, 드리, 칼을 갈아드립니다 했더니 아주 반가운 표정으로 어떻게 알고 찾아왔습니까? 하시길래 반문을 했죠. 예? 하고 어, 자기 남편이 칼을 갈아주겠다고 하면서 어디에서 말, 말을 듣고 그라인더를 구입했는데 그라인더에 칼을 갈다가 칼이 튕겨가지고 사람을 죽을 뻔했더래요. 그러면서 사장님, 이 칼 이거 좀, 아, 저 이거 그라인더 이거 좀 처리 좀 해주이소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어디 가서 뭐 누구인데 들었는지 그라인더 칼에 갈, 그라인더에 칼을 갈면 된다는 그 소리를 듣고 이제 그라인더를 구입을 했는데, 그것도 일반 그라인더가 아니고 뭐 저 그 뭐 칼갈이 싯돌 거는 그라인더가 아니고 일반 공업용 그라인더였습니다. 공장에서 이제 뭐 쇠 깎고 하는 뭐 그런 그라인더였는데, 창고에 뭐, 뭐 얼른 뭐 이거 칼갈이 하, 남편한테 칼갈이 칼 갈는 거 시키다가 이 남편을 잡겠다 싶어가지고 창고에 이제 집어넣어버리고 내가 가니까 그렇게 반가워하면서 이 칼, 이 싯돌을, 이거, 이거 그라인더를 좀 처리 좀 해주세요. 그리고 가지고 와가지고 제게 뭐 집에 아직 보관 중입니다. 그 후로 그 집에 단골이 돼가지고 전화만 오면은 가서 열심히 즐겁게 칼을 갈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단체, 어느 모임, 어느 곳에서든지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있으나 마나한 그런 사람이 있지요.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의 가룟 유다처럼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한 자도 또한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룟 유다는 어떠한 사람인지 다들 잘 알고 있지요. 예수님과 제자들의 재정을 맡은, 요즘 같으면 재정부장쯤 되겠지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참으로 똑똑하고 계산이 빠른 그런 사람이 아닙니까? 그러나 또한 가장 불행한 자가 바로 가룟 유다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는데, 그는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재정까지 맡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한갓 랍비, 가르침을 주는 선생님으로만 알았을 뿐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을 전혀 믿지 않았었지요. 이십일 절 하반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실 때에 이십이 절에 보면 다른 제자들은 다 주여 나는 아니지요, 주님 나는 아니지요 할 때에 이십오 절에 보면 가룟 유다는 유독 랍비여, 선생님이여, 나는 아니지요. 주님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선생님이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것을 보더라도 가룟 유다가 불신앙의 불상, 불신앙인임을 익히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으리라고 했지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틈을 타서 욕심을 잉태하게 했고, 그 욕심이 장성한 나머지 자기 스승에 대한 은혜를 저버리고 오히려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은 삼십에 자기 스승을 팔아먹는 참으로 배은망덕한 자였지요. 그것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믿지 않았던 불신앙이 바로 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그 돈을 가지고 어디 제대로 서복이나 했습니까? 그는 예수님을 팔기 전에도 또한 그 후에도 여러 번 회개할 기회는 있었으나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마저도 없었기에 주님을 팔고 나서는 잘못을 깨닫고 후회는 했었지만 결코 회개는 하지 못한 고로 끝내 스스로 목을 메어 자살한 참으로 불행한 자 아닙니까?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더 좋을 뻔하였느니라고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주님과의 관계에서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하는 가룟 유다와 같은 거치는 자는 절대로 되지 아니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한 있으나 마나한 무가치한 존재가 되어서도 안 되겠지요. 구원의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신앙의 소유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백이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분립 개척을 앞두고 있죠. 이제 설계사들이 제출한 설계도를 받아서 검토도 하고 수정도 하고 하는 이러한 단계에 있지만 이 분립 개척에 대한 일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본 교회 건축의 부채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부채나 다 갖고거나, 갖고서나 시작하지 하는 생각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다양한 생각들이 다 있겠지만 이미 뜻을 정하고 시작을 했으니 되도록이면 적은 비용으로 보다 효율적인 성전이 건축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이 중지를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 시기적으로 좀 늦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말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다고 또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저 하든지 말든지 하면서 있으나 마나한 수수방관만 하는 자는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을 뻔한 가룟 유다와 같은 거치는 자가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되며 과연 어떻게 해야 분립개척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유익할까 고민도 하고 기도도 하면서 미력하게나마 물질로 또한 기도로 협력하는 힘을 모으는데 최선을 다함으로 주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우리 가음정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 내용을 좀, 예. 이게 제가 첫, 요게 첫째인데, 첫째 화면인데, 첫째 화면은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둘째, <clears throat> 셋째, 예, 다 같이 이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한 목소리로 어, 합심하여 기도하고 자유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성장이 주춤했었으나 이제 날로 날로 부흥하여 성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할 일 많은 이 제단에 크든 작든 반드시 필요한 존재들이 다 되어서 주님의 뜻하시는 일에 일익을 담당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주의 일에 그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가음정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수련장에 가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모든 교역자들 참으로 유익한 워크샵이 되게 하시고 안전과 건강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와서 각자 맡은 사역들을 더욱 충성되이 잘 감당하는 능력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일학교 모든 부서가 부흥하고 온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여 추후에 분립을 하고도 결코 손색이 없는 넉넉한 우리 가음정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분립개척이라는 시대적 사명을 안고 가야 하는 현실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모든 면에 지혜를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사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님 맡기신 시대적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분립개척 준비위원들 위해 지혜를 더하시고 저비용 고효율의 아름다운 성전이 건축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개인적으로 간구하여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도 주님 들으시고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